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육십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욥기 삼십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아멘. 오늘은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욥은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고통을 극명하게 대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존경받고 영향력을 행사하던 욥이었으나 이제는 자기보다 하찮게 여겼던 자들로부터 조롱을 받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세상적 힘과 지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세속적인 힘에 기초한 인정과 존경은 일시적이며 인간의 연약함을 지탱해 줄 수 없습니다. 욥이 젊고 힘이 있을 때 그는 정의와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가 힘을 잃고 고난에 처하자 그의 곁에 있던 사람들은 떠나가고 오히려 그를 조롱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힘과 영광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이며 그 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김과 사랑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자기 비움과 고난은 우리에게 진정한 섬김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욥의 상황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은 모든 능력을 가지셨으나 스스로 낮추시고 비난과 멸시를 참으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잘 지고 가더라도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난이 여전히 계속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우리의 연약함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을 초월하여 십자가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십자가의 길을 혹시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 잘 믿었는데도 고난과 조롱과 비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 길 끝에 있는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안 되면 사람들은 너 예수 잘 믿었는데 왜 그래? 너희 하나님 어디 가셨어? 이렇게 비난하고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위로한다 하면서도 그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그런 비난과 멸시를 다 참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십자가의 길 묵묵히 걸어감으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적 힘이 아닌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겸손히 묵묵히 주님의 길, 십자가 그 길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